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입니다. 올 한 해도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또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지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올 한 해도 지나왔습니다. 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 성도 여러분의 삶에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에스겔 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아멘. 어, 에스겔서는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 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데, 특별히 에스겔이 환상 가운데 에, 그가 보았던 것들을 어, 선포하는 그런 말씀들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특별히 에스겔은 영적으로 민감한 사람이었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 그도 포로 생활하는 가운데 오 년째가 되었을 때 그발 강가에서 그가 환상을 어, 보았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도 말씀합니다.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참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는 어렵고 힘든 시대 속에서도 영적인 민감함을 놓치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선포해야 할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적으로 민감한 그런 성도의 삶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늘 하나님과 깊은 교제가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깊이 하나님을 묵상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감도 주시고 때로는 계시와 환상 가운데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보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올 한 해도 여러분이 열심히 살아왔지만 이제 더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살아가겠다는 그런 새로운 마음의 결단과 각오를 가지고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였다. 참 신비로운 그런 체험을 하고 있는 것이죠. 어, 제가 어, 이제 저희 부친께서 살아계실 때 에, 가끔 부친께서 어, 꿈을 이야기해 주신 적이 있어요. 꿈에 본 환상이죠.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기억나는데, 한 번은 치악산 쪽에 큰 석벽이 세워져 있었는데 그 석벽이 문처럼 열리면서 그러면서 어, 찬란한 빛이 그 어, 석벽을 어, 통해서 어, 이 원주 시내 쪽으로 쫙 비치는 것을 보았다는 거예요. 에, 그리고 어, 아버님께서 또 한 번은 꿈을 꾸셨는데 에, 천국 같은 그런 계단을 올라가는데 그 석벽이 딱 이제 닫혀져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 그렇게 이름을 부를 때 그 석벽이 쫙 열리면서 아주 광명한 빛을 비추는 그런 어, 광경을 어, 꿈속에서 보셨다고 그래요. 어, 부친께서는 늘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사셨고 노년의 삶도 말씀 묵상 가운데 늘 기도했던 그런 삶을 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서 또는 이런 어, 환상을 보게 하시고 어, 믿음 안에서 천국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비록 세상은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늘이 열리는 신비로운 환상과 하나님의 계시와 은혜를 우리 모두가 체험하며 더 강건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모쪼록 여러분의 삶에도 하늘이 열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올 수 있게 해준 것 감사합니다. 많은 사건과 사고가 있었지만 우리에게 영적인 민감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해주시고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이 보게 하시는 환상과 계시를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